조직스토킹, 예상치 못한 가해자들의 숫자. 한 피해자를 향한 음모의 진실을 밝혀낸다. 조직스토킹의 실체 예상치 못한 가해자들의 숫자. 조직스토킹이란? 조직스토킹은 개인을 대상으로 한 조직적이고 지속적인 괴롭힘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형태의 괴롭힘은 기획되고 조정되는 방식으로 피해자의 일상생활에 영향을 미치며 심리적 고통을 가합니다. 가해자들은 다양한 환경에서 피해자를 감시하고 속삭임이나 비웃음을 통해 정서적으로 괴롭히는 행위를 일삼습니다. 이들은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으며 외국인이나 어린아이도 포함됩니다. 조직 스토킹은 우리 사회 곳곳에 퍼져 있으며 피해자는 무심코 주변 사람들로부터 이러한 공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가해자 수의 충격적인 실태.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는 의외로 많습니다. 심지어 단 한 명의 피해자를 괴롭히기 위해 동원되는 인원은 수십에서 수백 명에 이를 수 있습니다. 이들은 일상에서 마주치는 이웃 친구, 심지어는 직장 동료들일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 피해자 주변의 동네 사람들 대부분이 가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일터의 동료들, 직장 내에서도 가해자의 역할을 자처하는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대규모 모임이나 공원, 심지어 인천공항 같은 장소에서도 피해자가 공격을 받는다는 사실에 경악하게 됩니다. 가해자들은 이러한 집단의 행동으로 피해자를 더욱 고립시키고 심리적 압박감을 가중시킵니다. 불쾌한 말과 비웃음 음모의 한 축. 조직 스토킹의 일환으로 피해자는 여러 가지 형태의 모욕을 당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가해자들은 거리에서 피해자를 향해 죽어라는 말이나 상스러운 욕설을 속삭이거나 큰 소리로 외칠 수 있습니다. 또한 뚜렷한 조롱의 웃음이나 비웃음 역시 피해자의 자존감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행위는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서서 피해자의 심리적 안정성을 해칩니다. 생활 환경 속의 괴롭힘. 특히 아랫집이나 윗집에 사는 사람들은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며 피해자를 괴롭히기도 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